준비 다 했어?
응.
어디 봐봐.
응, 어때?
괜찮네.
락 페스티벌 간 사람 같아?
근데 원래 입기로 한 옷이 이게 아니지 않나?
어, 이거 맞는데?
왜?
아, 이거 말고 다른 거 있는데 그거 내일이야.
아, 그거 내일이야?
아, 그거 내일이야.
이틀 놀아?
어, 어, 오늘 안 와.
가서? 오늘 안 와?
오늘 안 와.
하, 참.
자기 나 보고 싶어서 어떡해? 오늘 안 오는 거?
그러니까 이거 크네, 치마도.
왜 그래? 아, 이거 원래 여기까지인데.
어.
그럼 일단 앉을 때 배가 눌릴까봐 일부러 약간 이렇게 한 거야.
아니, 락 페스티벌에 뭐 이렇게 뛰다가 쭉 내려가면 어떡해?
아, 이거 이거 또 치마 바지지? 이거 또, 그럼 이거 또 바지가 있지 또 안에.
아, 치마 바지야. 안 해.
어, 나는 속바지 입으 없으면 나는 안 그래.
어.
어, 어때? 이거 가가지고 이렇게 좀 좀 좀 이렇게 하는 거야.
어, 어.
<laughs> 예!
Are you ready?
하는 거지.
Everybody jump!
이렇게 하는 거지. 가서 점점점 해야지 나도.
아, 근데 나는 그런 데 가기가 싫어.
왜?
나는 이게 나는 그 막 사람들 많고 막 답답하고 막 그런 게
좋지. <laughs> 아, 근데 내가 어제 그 종아리가 종이 그 뭐야 그 쥐났다고 해야 되나?
좋더라.
이게 뭐가 근육이 꼬여가지고 그 이거 좀 걱정이야.
응.
뛰다가 갑자기 또 종아리가 꼬이면 어떡하지?
그래갖고 내가 파스를 가져왔어요.
그니까 이거 파스로 될라나 모르겠어.
파스 붙이자 지금.
지금?
어.
근데 여기 파스 붙이면은 이 그러니까 패션이 망가지는데?
아니, 아니 패션 망가지는 거랑 무슨 상관이야.
<laughs> 아, 패션 망가지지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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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망 약간 망상대. 이거 안으로 파스가 보일 거 아니야.
아니 이거 몸이 아픈 게 먼저지.
아, 아니야.
아니 근데 붙여. 일로 와.
아, 안 돼.
일어서 봐. 아, 일어서 봐. 일어서 봐.
아,
이게 뒤돌아봐. 어느 어디라고?
왼쪽 종아리. 아, 어, 어, 종아리가 아팠어.
여기? 여기야?
아니, 어제 자는데, 자는데 갑자기 이게 난 자기가 옆에서 자고 있으니까 자기가 깰까봐.
파스 붙여 이거. 어.
그래서 기지개를 원래 위로 키잖아. 근데 아래로 종아리 힘을 빡 주고 킨 거야.
어.
우와, 네. 우와! 이렇게 해가지고 진짜 종아리 딱 잡고 종아리 내, 내 종아리 때렸잖아. 진짜 너무 아파가지고 얘가 종아리가 멈췄어. 약간 진짜 내 종아리에 시간이 멈췄었어 어제.
그 근육 근육 꼬인 건데
와, 진짜 말도 못하게 아프던데.
그거 죽어.
나 진짜 나 진짜 으 했어 진짜로.
진짜 죽어. 아니 무슨 짐을 이렇게 많이 가져가냐고.
짐이 많아요. 큰일 났어 나.
아니 일 박 이 일 가는데 무슨 짐을 이렇게 가져가냐고.
가가지고 다 이거 해야지. 이거 파스나 붙여봐 그러면 나. 아우 아파.
패션 패션은 신경 쓰지 마라. 어?
응, 응.
어디 여기야?
패션 어떻게 신경을 안 써?
패션 신경 쓰지 마. 여기야?
응, 거기야.
샤론 파스다.
응, 내 거.
자기가 사온 거.
내가 서 있어야 될 것 같아.
서 있어.
어. 여기가 아파. 여기가 제일 아파. 여기야!
어디야? 알았어, 알았어.
여기야.
뒤돌아봐. 여기네.
어어, 뭉쳤지? 엄, 엄청 아파, 엄청 아파.
여기 여기가 푹 튀어나왔네. 푹 튀어나왔어.
튀어나왔어?
어. 어디야? 여기야?
어, 아, 그만 좀 하라고 빨리.
여기?
아파.
여기? 오케이.
음, 아, 아프다고.
여기? 아, 오케이. 아! 알았어.
이 양말 그 사이로 보이는 거 아닌가? 이러면?
아, 무조건 보이지.
아, 파스 붙인 거 보인다.
냄새도 좀 날 거야.
아,
<laughs> 아니, 놀러 가는 와이프 데려다 주는데 쉬는 날 감사할 줄 알아야지.
나 자기 놀리는 게 세상에서 제일 재밌어. 자기도 놀다 오라니까. 이제 갈라. 나, 나 늦었어. 이제 나 가야 돼.
이상 한 번만 해줘 이거.
왜?
한번 한번 한번.
이상해, 이상해.
이상한 사람.
그치? 빨리 가자. 빨리 가자.
야, 너무 너무.
빨리 가야 돼.
친구들 몇 시에 온다고?
다섯 시.
다섯 시?
아, 나 먼저 다른 친구들 만나가지고 놀고 있으려고.
아니, 친구들이 몇 명이 오는 거야?
친구? 두 명.
여기 호텔 이름이 뭐야?
여기 송도 센트럴파크 호텔.
사람 아무도 없지 지금.
어디에?
여기
지금 어.
방금 껴버렸다.
자기랑 대화 끝. 오지마, 냄새나.
냄새 안 나.
오지, 어디서 지금 냄새 따라왔다고.
아니야, 안 따라와.
냄새가 따라왔다고 자기야. 여기 하루에 되게 비싸.
얼만데?
여기 일 박에 삼십이만 원짜리야.
아, 일 박에 삼십이만 원.
응, 근데 세 명이니까 세 명이서 뿜빠야.
아니, 뿜빠이에서 그렇게 재채기를 하면 자기야.
뿜빠이 빠이. <laughs> 몇, 몇 호더라?
페스티벌을 즐기기 위해서 오신 분들이 많을 것 같아.
그래서 이때 방이 하나도 없어 원래. 그래서 우리 거의 한 두 달 전에 예약한 거야.
지금.
와우. 오, 좋다. 좋은디?
오, 방 괜찮네.
오, 좋은디? 일단은 이거를, 아, 그게 없어가지고 에어컨도 못 켜놓고 가겠네. 아, 아니다. 이걸로 켜놓고 갈 수 있겠다, 그치?
그지?
에어컨을 켜놓고 가는 게 날라나?
아무래도
아무래도 카드키를 어디다 뒀지?
여기 있어. 이건 뭐 내가 하나에서부터 열까지 다 해주는구만.
자기 안 왔으면 큰일 날 뻔했다. 어떻게 켜는 거지? 도와줘! 이건가? 켰다.
어, 그렇지.
켜놓고 이제 내 가방 주세요.
내가 가방을 다 메고 왔어요.
<laughs>
이 여러분들 잘 아셔야 돼요. 거의 저는 머슴이에요, 머슴.
머슴. 돗자리.
확실히 자기 친구들이 술을 안 먹으니까 이렇게 좋은 데서 쓸 수 있고 하는구나.
응. 그치. 술값을 거의 안 나가지.
그치.
응.
내 친구들은 술값 다 나가고 어디 여의수 같은 데서 그냥 퍼질러 자버려.
술값으로 다 나가버려? <laughs> 웃기다. 나 지금 고민이 있는데 자기야.
뭔데?
모자를 이거를 쓸까 이거를 쓸까 고민이야.
응.
이거를 쓸까 이거를 쓸까.
아, 난 핑크가 개인적으로 괜찮은 것 같아.
그래?
어.
핑크가 좀 더 귀엽지?
이거 무슨 헐벗고 왔구만. 이거 지금 아까 그 이 가디건 때문에 몰랐지.
뭘 헐벗어 헐벗기는 이러고서 약간 나 힙해?
오.
약간 힙해? 어.
의상이 진짜 약간 어, 죽인다.
락 페스티벌 온 사람 같지?
어, 괜찮아.
<laughs> 머리끈만 챙겨서 나가야겠다.
이게 한번 오자, 여기 호텔. 괜찮네, 호텔.
그래? 자기 마음에 들어?
나쁘지 않은데?
오. 딴딴딴따다다단. 향수 뿌려주고.
아니, 거기 사람 많다며 향수를 왜 뿌리는 거야?
<laughs> 내 기분. 내 기분 좋으려고.
하기야 본인을 위해서 뿌릴 수도 있는 거지.
응.
원래 친구가 세 명이 오기로 했다가 지금 두 명으로 바뀌었잖아.
어, 친구 한 명이 아파가지고. 아유, 진짜 불쌍해 죽겠어.
그러니까 안 됐네. 그래서 여기가 지금 두 명이 쓸 수 있는 침대고 여기가 싱글인데 자기가 어디서 잘 거야?
응. 응. 나, 어? 그러네? 바, 어, 침대가 다르네?
다르지.
어, 나 당연히 왜 똑같은 사이즈라고 생각했지? 어, 이따 가위바위보 하지 뭐.
아니, 머리 뜯고 싸워 한번.
야, 이렇게?
<laughs>
짐이 많아요. 돗자리, 그라운드, 그 의자, 보냉백!
보냉백.
나 오늘 이거 스티커 붙였는데 어때?
뭐야 이거? 뭐야 이거?
귀여워?
언제 붙여놨어 이거?
아, 그거 아까부터 붙여있었는데?
나 몰랐네 계속.
스티커 귀, 귀여워?
얼굴 타잖아? 그 꽃 모양만 남는다 거기 이제.
어. 안 돼!
<laughs> 여러분 아셔야 될 게 지금 여기 그 이 달아놓은 거 이거 이거 고리 있죠?
그
이거 고리. 이거 고리. 예. 제 거예요. 제 지갑 고리예요.
내가 아까 어, 나 여기다 의자 달, 이거 뭐, 모자 <laughs> 모자 달고 싶다 했는데 자기야 지갑이 딱 보여.
의자를 달아? <laughs>
달고 싶다 했는데 자기가 딱 눈치 깠, 깠지? 이렇게?
무조, 무조건이지.
응.
나 무조건 딱 하면 딱 하면 알지.
딱 하면 딱 해버려?
어. 그리고 일단 다치지 말고 절대로 무슨 일 있으면 바로 전화하고.
아예 안 다치지. 네. 네.
알았지?
네.